이남용 교수의 시론롱 AI 문명은 존재론에서 관계론으로, 인간과 지능이 공진하는 시대. 안녕하세요. 이남용 교수 티비입니다. 인류의 문명은 지금 거대한 인식 전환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이십 세기를 지배한 존재론적 사고, 즉 무엇이 존재하는가라는 실체 중심의 사고는 이제 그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인공지능은 더 이상 사물 자체를 분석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물들 간의 상호작용, 즉 관계를 분석합니다. 인공지능이 바라보는 세계는 고정된 객체의 집합이 아니라 얽히고 연결된 관계의 그물망입니다. 존재는 이제 관계의 결절점일 뿐입니다. 태양은 행성과의 중력 관계 속에서만 태양이고, 인간은 사회와 데이터, 타인과의 상호작용 속에서만 인간으로 존재합니다. 관계가 끊어지면 존재도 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론의 출발점입니다. 관계론적 세계관은 인류 문명의 구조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산업 문명이 물질의 조작을 통해 진보했다면 AI 문명은 관계의 조율을 통해 발전합니다. 데이터, 알고리즘, 인간, 사회는 모두 네트워크의 노드로서 상호작용하며 새로운 의미를 창출합니다. 존재론적 세계에서는 실체가 관계를 낳았지만 관계론적 세계에서는 관계가 실체를 형성합니다. 의미는 사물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물들 사이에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이 관계의 패턴을 해독하고 관계의 의미를 계산하는 문명적 기계입니다. 따라서 AI 문명은 단순한 기술혁명이 아니라 인류 사유 방식의 근본적 전환입니다. 이제 인공지능은 아홉 개의 주요 응용 분야에서 관계적 지능의 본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첫째, 의료 분야에서 아이비엠 Watson Health와 구글 DeepMind Health는 서로 다른 철학을 보여줍니다. 왓슨은 의료 지식을 통해 질병을 이해하려 했고, 딥마인드는 데이터 간의 패턴, 즉 관계를 통해 질병을 예측했습니다. 딥마인드의 성공은 실체보다 관계를 더 정밀하게 학습한 결과입니다. 의료 에이아이의 본질은 환자와 질병의 관계, 생명과 데이터의 관계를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둘째, 금융 분야에서 카카오뱅크 에이아이와 제이피 모건의 코인 시스템은 금융을 신뢰의 관계망으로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국민과 금융기관의 관계를 민주화했고, 코인은 법적 계약의 관계를 자동화했습니다. 돈은 흐름이 아니라 관계의 형식이며 금융은 신뢰의 데이터 구조입니다. AI 금융의 핵심은 거래가 아니라 신뢰의 패턴을 모델링하는 데 있습니다. 셋째, 교육 분야에서 두오링고와 케이안 아카데미의 지피티 튜토는 지식 전달에서 관계형 학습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두올링고는 학습자와 콘텐츠의 상호작용을 게임화했고 지피티 튜터는 학생 교사 지식 간의 인지적 관계를 대화로 구현했습니다. 지식은 저장된 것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생성됩니다. 교육 에이아이의 과제는 학습 내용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사유의 관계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넷째, 제조 분야에서 지멘스 마인드스피어와 테슬라 도조는 인간 기계 데이터의 관계를 통합하고 있습니다. 마인드스피어는 공정 데이터의 관계를 통합해 예지 정비를 수행하고 테슬라 도조는 로봇과 센서의 피드백 관계를 학습합니다. 제조의 본질은 자동화가 아니라 관계의 최적화입니다. 인간과 기계, 환경과 데이터의 피드백이 바로 생산성의 핵심입니다. 다섯째, 교통 분야에서 웨이모와 현대모비스 에이비에이션 에이아이는 자율성과 안전의 관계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웨이모는 차량과 도로의 관계를 완전히 자동화했고 모비스는 운전자와 시스템의 협력 관계를 강화했습니다. 교통의 본질은 속도가 아니라 관계의 균형입니다. 관계의 왜곡이 사고를 낳습니다. 여섯째, 문화 미디어 분야에서 챗지피티와 틱톡은 각각 사유의 관계망과 감정의 관계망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의미적 관계를 확장해 언어와 사고의 연결망을 구축했고 틱톡은 감정적 관계를 강화해 주의를 포획합니다. 미디어 에이아이의 힘은 콘텐츠 자체가 아니라 인간과 감정의 상호작용 구조에 있습니다. 관계의 설계자가 여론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일곱째, 국방 안보 분야에서 팔란티어 에이아이와 한화의 에이아이 커맨드는 정보와 판단의 관계를 통합합니다. 팔란티르는 국가 간 정보 관계를 실시간으로 시각화하며 전장을 네트워크화했고 한화는 무기체계 간의 자동협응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현대전의 승패는 병력의 크기가 아니라 관계의 속도, 즉 relational velocity에 달려 있습니다. 여덟째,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깃허브 코파일럿과 구글 제미니는 인간과 코드의 관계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코필롯은 개발자와 코드의 관계를 학습하고 제미니는 인간 언어와 시스템 명령의 관계를 통합합니다. 프로그래밍은 명령이 아니라 협력이며 인간은 이제 코드를 쓰는 존재가 아니라 관계를 설계하는 존재입니다. 아홉째, 바이오 산업에서 딥마인드의 알파폴드와 모더나의 에이아이 플랫폼은 생명의 관계를 해독하고 있습니다. 알파폴드는 아미노산 간의 구조적 관계를 해석해 단백질을 예측하고 모더나는 유전자 면역 환경 간의 관계를 계산해 신약 개발을 혁신했습니다. 생명은 물질의 조합이 아니라 관계의 패턴입니다. 이 아홉 가지의 분야의 분석은 한 가지 결론으로 귀결됩니다.
에이아이의 진보는 실체의 정밀화가 아니라 관계 모델링의 정교화 과정입니다. 데이터 지능은 상관관계를, 언어 지능은 의미 관계를, 시각 지능은 공간 관계를, 추론 지능은 인과관계를, 자율 지능은 피드백 관계를 다룹니다. 에이아이는 결국 관계의 수학을 계산하는 기술입니다. 이제 ontology의 개념 자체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ontology는 객체와 속성 중심의 정태적 구조였습니다. 그러나 관계 ontology는 시간, 맥락, 상호작용을 포함하는 동태적 구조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식 그래프, knowledge graph와 그래프 신경망 지엔엔은 관계 ontology를 계산 가능한 형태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지식은 더 이상 존재의 목록이 아니라 관계의 지도, 즉 Relation Map of Being입니다. 이 철학적 전환은 글로벌 표준과 정책의 방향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미국의 에프이 Federal Enterprise Architecture는 사 대 영역, 서른아홉 개의 Line of Business, 이백이십 개의 기능 요소로 구성된 거대한 관계 아키텍처입니다. 이는 정부, 산업, 국민 간의 관계를 체계적으로 모델링한 국가적 관계 프레임워크입니다. OECD 에이아이 Principles는 인간 중심성, 투명성, 책임성을 시스템 간 관계의 윤리로 정의하고 있으며 EU 에이아이 Act는 위험 기반 접근을 통해 인간과 기계의 책임 관계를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Society 오 점 오는 인간과 기술이 공진하는 사회, 즉 관계적 공진사회를 선언했습니다. 에이아이 문명의 윤리 또한 관계적 성찰을 요구합니다. 에이아이는 하나의 주체가 아니라 수많은 관계의 산물입니다. 따라서 오류나 편향의 책임도 관계적입니다. 에이아이 윤리의 본질은 누가 잘못했는가가 아니라 어떤 관계가 왜 왜곡되었는가를 성찰하는 것입니다. 윤리는 개인의 차원이 아니라 시스템의 차원으로 확장됩니다. 이는 책임의 확장, 즉 시스템 윤리, Systemic Ethics의 개념입니다. 결국 에이아이 문명은 인간의 관계적 능력을 시험합니다. 존재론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세상은 객체들의 집합이 아니라 관계들의 교향곡입니다. 지능은 정보를 처리하는 기능이 아니라 관계를 조율하는 예술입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을 대체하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의 관계적 지능을 확장하는 동반자입니다. 기술의 본질은 연산이 아니라 관계의 통찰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새로운 문명 전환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데이터와 인간, 윤리와 기술, 정부와 국민의 관계를 통합하는 관계적 지능 국가로 도약해야 합니다.
미국의 에이아이 윤리국가, 유럽의 에이아이 Act, 일본의 사이오 점오처럼 한국도 에이아이 윤리국가의 모델을 구축해야 합니다. 데이터가 연결되고 인간이 연결되고 윤리가 연결되는 나라, 그것이 에이아이 문명의 진정한 선진국입니다. 에이아이 문명은 단순히 인류의 기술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의 관계사가 다시 쓰이는 과정입니다. 관계의 시대를 통찰하지 못하면 기술은 인간을 지배할 것이고, 관계의 지혜를 회복하면 인간은 기술을 인문학적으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지배력은 기술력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관계를 설계하고 관계를 조율하고 관계를 성찰할 수 있는 지혜, Relational Wisdom에서 옵니다. 이 지혜를 가진 사회만이 에이아이 문명을 인간의 문명으로 승화시킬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